주택을 세 개 가지고 있는데 구청에서 하는 말이 일 주택자십니다 라는 거예요. 왠지 물어봤더니 주택 세 개 중에서 하나는 오피스텔인데 이게 재산세가 업무용으로 부과되고 있어서 이거는 주택으로 보지 않고 다른 하나는 공시가격이 일억이 안 되는 저가주택이라서 이것도 주택수에서 빠진다는 거예요. 그럼 결과적으로 일 주택자인데 이 말만 믿고 일 주택자니까 양도세도 비과세 되겠거니라고 판단하시면은 이거 큰일 나거든요. 구청에서 얘기하는 거는 취득세 매길 때 주택수 판단하는 기준이고요. 양도세는 구청이 아닌 세무서에서 매기는 건데 양도세 매길 때 판단하는 주택수 기준은 또 완전히 달라요. 앞서 말씀드린 케이스는 양도세 매길 때는 그냥 삼 주택자이기 때문에 오피스텔이나 저가주택을 먼저 처분하지 않는 이상은 양도세 비과세 이거 아예 받을 수 없는 거고요. 저가주택은 주택수에서 빠진다더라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건데요. 이거 일률적으로 적용하면 안 되고 건별로 주의해서 따져보셔야 돼요. 큰 틀은 뭐냐면 세금 중과라는 페널티를 부과하고자 할 때 요때에는 저가주택은 좀 봐주겠다라는 취지거든요. 반대로 비과세라는 혜택을 주려고 할 때까지 이런 저가주택들 빼주진 않는다는 거죠. 뭐냐면 취득세 중과하려고 할 때 요때에는 공시가격 일억 원 이하인 주택은 빼고 판단해보겠다라는 규정이 있고요. 양도세도 다주택자한테 양도세 중과하려고 할 때 이때에도 공시가격 삼억 원 이하인 지방 저가주택은 빼고 판단해보겠다라는 규정이 따로 있거든요. 그런데 양도세 비과세 판단할 때만큼은 아무리 저가주택이라고 해도 웬만하면 빼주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이 일 주택자 양도세 비과세 요거 판단할 때만큼은 저가주택이든 뭐든 간에 전부 다 끌어와가지고 판단해봐야 된다는 거죠. 주택이 두 개인데 하나가 농어촌 주택이에요. 그러면 이거 말고 다른 주택이 양도세 비과세 요건만 갖췄다라고 하면 이 다른 주택 언제 팔더라도 양도세 비과세 받을 수 있거든요. 이 농어촌 주택은 주택수에서 빼주기 때문에 그런 건데 농어촌 주택에 해당하는지는 가격하고 위치 그리고 보유기간 따져보시면 돼요. 가격은 취득 당시의 공시가격이 삼억 원 넘지 않으면 되고요. 그리고 위치는 읍이나 면 단위 지역이면 되는데 수도권은 제외시킨다든지 혹은 무슨 무슨 동이라도 일부 인정해준다든지 하는 예외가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이 위치 요건은 좀 꼼꼼히 따져보셔야 되고요. 그리고 삼 년 이상 보유할 게 전제가 된다라고 하면 농어촌 주택으로 봐주는 거고 이렇게 되면은 다른 주택에 영향을 안 미친다는 거죠. 다만 이 비과세 받고 팔 다른 주택 얘는 농어촌 주택 취득 전부터 이미 보유하고 있던 주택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.